일촉즉발 대만전쟁, 변수는 북한. 중국 대만전쟁이 가시화되고 있다. 대만전쟁이 절박한 트럼프. 베네수엘라보다 중국 가능성이 높다. 대만이 패배해도 미국에는 이익. 북한이 변수. 중국 대만전쟁이 가시화되고 있다. 이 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대만 보증 이행법에 서명했습니다. 이 법은 국무부가 오 년마다 미국 대만 관계를 규정하는 대만 관계 지침을 검토하고 의회에 개선 방안을 보고하도록 의무화하는 법입니다. 미국은 천구백칠십구 년 중국과 수교하면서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대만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게 되었고, 이에 따라 대만과의 관계를 어떻게 이어나갈지 관례를 규정한 대만 관계 지침을 제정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미국은 중국을 견제 압박하기 위해 대만과의 관계를 강화하려 했고, 이에 따라 이천이십 년 대만 보증법을 제정해 대만 관계 지침을 개정했습니다. 당시 대만 보증법은 일회성 특별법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대만 보증 이행법을 만들어 주기적으로 지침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법안을 발의한 앤 와그너 공화당 하원 의원은 대만과의 관계에 대한 자체 제한을 완화할 기회와 계획이 필요하다라며 미국 대만 관계를 강화하고 중국 공산당 정권이 영향력을 확산하려는 위험한 시도에 맞서 미국이 굳건히 서 있다는 메시지를 보낸다라고 법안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미국이 대만에 적용하는 자체 제한의 핵심은 무기 수출이나 군사훈련과 관련한 사안입니다. 미국은 이 법을 통해 대만과 군사협력을 강화할 생각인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법안에 서명하자 중국은 즉각 반발하고 대만은 환영했습니다. 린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과 중국의 대만 지역 간 어떠한 형식의 공식 교류도 단호히 반대하며 이 입장은 일관되고 명확하다라면서 대만 문제는 중국의 핵심 이익 중 핵심이자 중미 관계에서 넘을 수 없는 첫 번째 레드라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 대만 간 공식 교류를 중단하고 대만 독립 분열 세력에게 어떠한 잘못된 신호도 보내지 말 것을 촉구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궈야후이 대만 총통부 대변인은 이 법은 대만과 미국이 공유하는 민주주의, 자유, 인권이라는 가치를 상징하는 것으로 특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라며 환영했고, 린자룽 대만 외교부장도 미국 정부와 의회의 초당적 지지에 감사를 표하며 이 법안의 서명은 미국 대만 관계의 중요한 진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조치는 미국이 중국에 도발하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지난 시월 경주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미중 관계가 갈등을 봉합하고 휴전에 들어갔다고 여겼는데 한 달여 시간이 지나 다시 갈등이 불거지는 양상입니다. 미국뿐 아니라 일본도 중국과 전쟁이라도 불사할 것처럼 험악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이 핵심 이익 중에 핵심으로 여기는 대만을 두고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의도적으로 유사시 집단 자위권 발동 발언을 해 도발한 뒤 중국이 발언을 취소하라고 압박해도 버티며 위기를 증폭시킵니다.
중국을 둘러싼 전쟁 분위기 확산에는 한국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지난 십일월 사일 한미 안보협의회의 에스씨엠 참석을 위해 한국을 방문한 피트 헤그세스 미국 전쟁부 장관은 기자회견에서 주한미군이 대만 유사시 투입될 수 있느냐는 질문에 대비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전날 있었던 한미 군사위원회 회의 엠씨엠에서도 한미 합참의장은 동맹의 연합 억제력은 한반도를 넘어 역내 억제력에 기여한다라고 합의했습니다. 한국을 방문한 데릴 커들 미국 해군 참모총장은 십일월 십사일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핵잠수함을 중국 억제에 활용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예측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중국과 대만 간 충돌 시 한국군과 주한미군이 분명히 일정한 역할이 있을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중국 대만 전쟁에 주한미군을 동원하는 것은 물론 한국군도 참전해야 한다는 주문입니다. 십일월 십칠일에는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이 주한미군 홈페이지에 글을 올려 주한미군은 원거리에서 증원을 필요로 하는 대기 전력이 아니라 미군이 위기 상황이나 유사시에 뚫어내야 하는 방어막 안쪽에 이미 배치된 전력임이 드러난다. 베이징 시각에서 보면 오산 공군기지에 배치된 미군 전력은 원거리 전략이 아니라 중국 주변에서 즉각적 효과를 낼 수 있는 인접한 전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한국은 한중 사이 해역 서해에서 중국 활동에 대응하려는 서구의 접근성을 제공한다라고 했습니다. 그의 주장을 간단히 말하면 한국은 지리적으로 중국에 가깝기 때문에 대중국 전초기지, 불침항모로 유용하다는 것입니다. 십이월 삼일 조너선 프리츠 미국 국무부 선임 부차관보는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한 포럼에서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개발을 두고 역내 위협들에 대항할 집단적 역량을 진전시키는 양자협력의 명백한 사례라며 사실상 중국 견제가 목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한국 외교부는 입장 자료를 배포해 핵추진 잠수함 개발은 특정 국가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중국 잠수함 추적용이라고 언급했기 때문에 외교부의 해명을 믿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중국도 이런 분위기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는 십일월 십삼일 내외신 기자간담회에서 한미동맹이 이른바 대만 문제에 대해 절대 불장난을 하지 않기를 바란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처럼 대만 유사시 주한미군은 물론 한국군까지 대만을 지원해야 하며 한국은 중요한 전진기지가 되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갈수록 노골적이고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대만을 둘러싼 이런 여러 움직임을 종합해보면 중국 대만 전쟁은 기정사실이며 그 시기도 예상보다 빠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움직임은 오일 백악관이 조용히 공개한 국가안보전략 엔에스에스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국은 국가 안보 전략에서 제일 도련선 내 어디서든 침략을 거부할 수 있는 군사력을 구축할 것이다. 그러나 미군은 이를 혼자서 할 수 없으며 해서도 안 된다라며 동맹국들이 나서서 비용을 지출해야 하며 더 중요하게는 집단 방위를 위해 훨씬 더 많은 일을 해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일본과 한국의 적을 억제하고 제일 도련선을 보호하는 데 필요한 능력, 새로운 능력을 포함하여에 초점을 맞춰 국방비를 늘리도록 촉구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제일 도련선은 일본 규슈, 오키나와, 대만, 필리핀을 잇는 가상의 선입니다. 결국 미국은 대만 전쟁에 대비해 한국과 일본의 적극적인 준비를 주문한 것입니다. 지금 전반 분위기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직전과 유사합니다. 당시 러시아의 거듭된 경고에도 미국과 유럽은 러시아가 핵심 국가안보 사안으로 여기는 나토의 동진을 강행해 전쟁이 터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수밖에 없는 금지선 레드라인은 대만의 독립선언입니다. 중국은 하나의 중국 원칙에 따라 대만을 중국의 일부로 간주하기 때문에 자국의 일부 지역이 독립을 선언한다면 당연히 모든 수단을 동원해 이를 막으려 할 것입니다. 중국 국무원의 대만 담당 기구인 대만 사무판공실의 장한 대변인은 삼 일 대만 독립은 전쟁을 의미하며 이는 막다른 길이라면서 누구도 어떤 세력도 중국 국민이 국가 주권과 영토 보전을 수호하는 강한 결단력, 확고한 의지, 강력한 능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대만의 전쟁이 나면 일본, 한국과 함께 도와주겠다며 대만을 부추깁니다. 대만 역시 마치 중국의 공격을 유도라도 하는 듯 금지선을 자꾸 건드립니다. 십일월 이십일 라이칭더 대만 총통은 일본 음식을 먹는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며 다카이치 총리의 대만 개입 발언을 응원했습니다. 또 십일월 이십오일 조롱타이 대만 행정원장 총리격은 기자들에게 대만은 독립국가이며 중국으로 복귀하는 것은 선택지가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대만 전쟁이 절박한 트럼프. 미국이 대만 전쟁을 서두르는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의 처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오일 뉴욕타임스는 각종 여론조사를 종합한 평균치를 조사한 결과 트럼프 대통령의 순 지지율, 찬성률 마이너스 반대율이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포인트로 심각한 수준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경제 우려가 커지면서 오랫동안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해온 핵심 지지자들도 돌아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쿼트대 법학전문대학원의 여론조사를 보면 대학을 졸업한 백인 남성의 지지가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론조사기관 갤럽이 조사해 십일월 이십팔일 발표한 여론조사에서도 트럼프 대통령 지지율은 한 달 전보다 오 퍼센트포인트나 낮은 삼십육 퍼센트로 이 기 집권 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에서 이 정도 지지율이면 심각한 수준입니다. 지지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로 경제 문제가 꼽혔습니다. 대체 미국 경제가 어떤 상황이기에 그럴까요?
일단 소비자 물가가 좀처럼 잡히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한 핵심 요인 가운데 하나가 바로 물가를 잡겠다는 공약이었습니다. 미국인은 살인적인 물가 폭등 때문에 바이든 민주당을 저주하며 트럼프 공화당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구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삼 점 영 퍼센트로 올라 물가 상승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대선이 있었던 지난해 십일월 삼 점 삼 퍼센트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월마트 등 대형 유통업체들은 관세 때문에 비용이 증가했다며 가격 인상을 예고했습니다. 중국 상품을 수입해 팔던 중소 소매업체들의 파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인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향한 기대를 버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커피, 바나나, 코코아, 소고기 등 서민 생활과 밀접한 농산물 가격이 급등한 게 트럼프 정부를 위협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십삼 일 아르헨티나, 에콰도르, 과테말라, 엘살바도르의 주요 농산물과 섬유 의류에 대한 관세를 낮추거나 철폐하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커피 가격이 내려가지 않자 브라질산 식료품에 대한 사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철회했습니다. 브라질에 매긴 관세는 트럼프 대통령이 보우소나루 브라질 전 대통령을 석방하라며 브라질 정부를 압박하기 위한 정치적 성격이 강했는데 물가 급등 앞에서는 꼬리를 내려야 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커피 가격 폭등 문제는 마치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대파 가격 팔백칠십오 원 논란과 비슷한 양상입니다. 사 일 미국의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내년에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둔화와 물가 상승이 동시에 발생, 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알비씨 캐피탈의 경고를 소개했습니다. 알비씨 캐피탈은 높은 주택가격, 높은 관세, 과도한 정부 부채가 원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노렸던 리쇼어링, 해외 공장을 미국으로 이전하는 것도 뜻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중기업협의회가 칠월에 진행한 설문조사 결과 중국에 진출한 미국 기업의 삼분의 이가 계획된 중국 투자를 유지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관세, 무역 정책이 너무 자주 크게 바뀌다 보니 차라리 관세를 물더라도 중국에 남는 게 낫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이 산업 생태계, 인력, 세제 혜택, 자금 등 모든 면에서 공장을 옮길 매력이 없다고 지적합니다. 트럼프 정부의 무분별한 관세 인상 정책은 물가 인상뿐 아니라 수입 감소로도 이어졌습니다. 전 세계 수출량은 늘어났는데 미국 수입액도 감소한 것입니다. 주요 수출국이 미국의 관세 장벽을 피해 대체 시장을 찾은 결과입니다. 세계 무역 시장에서 미국이 왕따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야심차게 추진했던 관세 정책이 대법원 재판으로 날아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대법원에서 관세 정책을 위헌으로 판결하면 미국이 각국에 환급해야 할 금액이 이조 달러가 넘을 예정이라 미국 경제에 재앙을 부를 것이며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 생명에도 치명타가 될 것입니다.
십일월 사일 미국 지방선거가 있었는데 뉴욕시장과 버지니아, 뉴저지 주지사 등 주요 승부처에서 민주당이 싹쓸이했습니다. 또 십이월 삼일 있었던 테네시주 제칠 선거구 연방하원 보궐선거에서 공화당 후보가 약 구 퍼센트포인트 차로 이긴 것도 논란입니다. 이 지역은 지난해 공화당이 이십일 퍼센트포인트, 트럼프 대통령이 이십이 퍼센트포인트 차로 압승했던 텃밭이었는데 일 년 만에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조성된 것입니다. 투표 직전에는 겨우 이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공화당 후보가 앞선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 민심이 트럼프 정부를 떠나고 있는 게 확연히 드러납니다. 이른바 앱스타인 사건도 트럼프 대통령을 위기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미성년자 성착취 혐의로 기소된 뒤 감옥에서 사망한 사업가 제프리 앱스타인의 수사 기록에 트럼프 대통령을 포함해 수많은 정관계 인사들이 성접대를 받은 내용이 있다는 의혹이 일면서 수사 기록을 공개하라는 여론이 거셉니다. 이에 십일월 십팔일 미국 하원에서 수사 기록 공개 법안이 통과됐고 십구일에는 상원이 표결 없이 즉시 통과시켰습니다. 여론의 압박은 물론 공화당 내에서도 압박이 들어오자 트럼프 대통령도 마지못해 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삼십 일 이내에 법무부는 모든 관련 문건을 공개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이 사건과 무관하다고 주장하지만 십일월 십이일 공개된 앱스타인 이메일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과거 앱스타인의 범행을 인지했다는 정황이 있습니다. 문건 공개는 미국 정가에 큰 파문을 일으키고 트럼프 대통령을 궁지에 몰아넣을 게 분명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사면 초가입니다. 윤석열이 십이삼 내란을 저지르기 직전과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선택할 출로도 비슷할 것입니다. 바로 전쟁과 계엄입니다. 베네수엘라보다 중국 가능성이 높다. 지금 미국이 공개적으로 침공을 준비하는 곳은 베네수엘라입니다. 미국은 제럴드 알포드 핵 항공모함과 순양함 두 척, 구축함 열 척, 강습 상륙함, 핵추진 잠수함 등 엄청난 규모의 해군 무력을 베네수엘라 앞바다에 배치해놓고 있으며 전략폭격기들도 대기시켜놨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아이티 위기 개입 이래 최대 규모의 카리브해 군사 파견이라고 합니다. 당장 전면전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십일월 이십일일을 전후로 트럼프 대통령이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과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언론은 트럼프 대통령이 마두로 대통령에게 즉각 사임 후 망명을 요구했지만 거절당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 언론은 트럼프 대통령이 일주일의 시한을 제시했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십일월 삼십일 기자들에게 통화 사실을 공개하며 좋았다, 나빴다 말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마두로 대통령은 십이월 삼일 대화에는 존중이 있었고 심지어 우호적이었다고도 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최후 통첩한 것으로 풀이했지만 보름이 지나도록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걸 보면 그렇게 볼 일은 아닌 듯합니다. 오히려 마두로 대통령의 발언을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전쟁을 피하고자 대화를 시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미국과 베네수엘라의 군사력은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압도적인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지금 베네수엘라 분위기를 보면 결사항전을 다짐하며 자원 입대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전쟁 초반에는 미국이 미사일 공격과 전략폭격기의 정밀 폭격으로 공세를 할 수 있겠지만 상륙작전이나 공수작전을 하기에는 부담이 큽니다. 전쟁의 승패는 목적 달성 여부로 판가름납니다. 미군이 상륙작전을 통해 마두로 정부를 무너뜨리고 노벨 평화상을 받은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 같은 친미 인사를 정권에 앉혀야 비로소 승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안 되면 전투는 이겨도 전쟁은 진 것입니다. 마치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지만 결국 탈레반의 정권을 내준 것이나 마찬가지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더 악몽 같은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상륙작전이나 공수작전을 통해 베네수엘라 일부를 점령했는데 장기전으로 가면서 피해가 누적되는 것입니다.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국이 엄청난 피해를 겪은 것과 비슷한 상황 말입니다. 철수하면 패배를 인정하는 것이고 그렇다고 눌러앉아 버티자니 피해가 누적되어 진퇴양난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처지를 보면 일극체제에서 다극체제로 넘어가면서 전 세계적으로 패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이의 이라크, 제이의 아프간 사태가 발생하면 미국의 몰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 미군 항공모함이 격침되는 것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베네수엘라 공군은 케이에이치 삼십일 크립톤 공대함 미사일을 장착한 수호이 삼십 엠케이 투 전투기 두 대를 카리브해 상공에 투입해 무력 시위를 했습니다. 이 미사일은 마하 삼 점 오로 해수면 위를 스치듯 날면서 백십 킬로미터를 날아갈 수 있는 최초의 초음속 대함 미사일입니다. 속도나 고도를 보면 미군 이지스 구축함이 요격하기에 상당히 까다로울 것입니다. 만에 하나 항공모함이 격침되면 설사 다른 전투에서 미군이 승리해도 미국은 전 세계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갑자기 엘빈 홀시 미군 남부사령관이 임기 일 년도 채우지 않고 오는 십이일 조기 퇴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중남미 지역을 담당하는 남부사령부는 베네수엘라 침공을 직접 지휘해야 하는 곳입니다. 이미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곳의 사령관이 전면전 직전에 사임한다는 건 매우 심각한 신호입니다. 홀시 사령관의 사임을 두고 언론은 피트 헤그세스 전쟁부 장관과의 갈등설을 소개했습니다. 미군이 마약 밀매가 의심된다는 이유만으로 베네수엘라 선박을 격침하고 승무원을 사살하는 명백한 불법 행위를 하는 것을 두고 의견 대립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홀시 사령관은 이 작전을 반대했고 특히 작전에 참여한 미군 장병이 추후 처벌받을 위험이 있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헤그세스 장관은 전부터 국제법 등에 구애받지 말고 전쟁 범죄를 저지르라고 대놓고 주장하던 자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에 따르면 헤그세스 장관은 명령을 받으면 의문을 제기하지 말고 빨리 움직이라 라고 홀시 사령관을 다그쳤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 내에서 베네수엘라 선박을 격침한 후 표류하는 승무원을 이 차 공격으로 사살한 사건이 논란이 된 것도 이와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헤그세스 장관이 당시 모두 죽이라라는 구두 명령을 내렸다는 의혹으로 의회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보도로 시작된 이 사건은 정황상 홀시 사령관 측이 정보를 유출해 벌어졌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 침략을 밥 먹듯 하면서 온갖 전쟁 범죄를 저지른 미국이 언제부터 국제법을 따지면서 작전에 신중했다고 저리 호들갑인지 모르겠습니다. 전문가들도 베네수엘라 선박 격침은 명백한 불법이지만 그걸로 미군이 처벌받을 일은 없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홀시 사령관이 헤그세스 장관의 발목을 잡고 사임하는 건 인도주의 문제나 준법 문제라기보다 헤그세스 장관이 위험한 작전을 무리하게 추진해 미군을 위험에 빠뜨릴까봐 그렇다고 보는 게 맞을 듯합니다. 본인은 패전장군으로 역사에 기록되기 싫은 것이지요. 이걸 보면 미국의 베네수엘라 침공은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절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미국이 선뜻 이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는 결정적인 원인은 미군이 직접 전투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미국은 자국 군대가 피해를 보지 않는 대리전을 선호합니다. 그런데 베네수엘라 침공은 대신 해줄 나라가 없습니다. 대리전으로 눈을 돌리면 베네수엘라보다는 오히려 중국, 대만 전쟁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이 대만 보증 이행법에 서명하고 일본 총리가 집단 자위권 발동 운운하고 주한미군도 참전하겠다고 하고 한국도 중국을 겨냥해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겠다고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대만을 향해 혹시 중국이 쳐들어오면 우리가 도와줄 테니 마음 놓고 독립선언을 하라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마치 우크라이나 전쟁 직전에 미국과 유럽이 혹시 러시아가 쳐들어오면 우리가 도와줄 테니 마음 놓고 나토 가입하라고 부추긴 것을 연상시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 실제 중국 대만 사이에 전쟁이 났을 때 일본 자위대와 주일미군, 주한미군, 한국군이 참전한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이 전쟁은 순식간에 남북미, 중일러가 맞붙는 지역전쟁, 국제전이 됩니다. 이건 미국의 엄청난 부담입니다. 특히 네 개의 핵 보유국이 직접 전쟁을 한다? 영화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가 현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전쟁을 중국 대만 전쟁으로 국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무기, 정찰 정보, 군사고문단, 개인 차원의 용병 정도를 지원해 줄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때도 미국은 전쟁 직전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시브리즈 이십일 훈련을 하며 도와줄 것처럼 굴었습니다. 당시 훈련 참가국이 전년도에 아홉 개국에서 삼십이 개국으로 크게 늘어 마치 전쟁만 나면 서방 세계가 총출동해 우크라이나를 도와줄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막상 전쟁이 터지자 쏙 빠졌습니다. 지금도 주변국이 다 도와줄 것처럼 하지만 막상 전쟁이 나면 나몰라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뻔합니다. 대만이 중국을 이길 수는 없고 결국 대만이 패망해 중국에 흡수될 것입니다. 대만이 패배해도 미국에는 이익.
우크라이나가 전쟁에서 이기든 지든 미국은 돈을 버는 것처럼 설사 대만이 패망해도 미국에는 이익이 됩니다. 첫째, 중국을 악마화해 고립봉쇄 정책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고립봉쇄하기 위해 큰 노력을 기울였지만 큰 효과를 못 봤습니다. 이미 전 세계가 중국과 밀접한 경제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미국 기업들도 중국과의 거래를 끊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발발하면 그걸 빌미로 중국 고립봉쇄 정책을 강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동맹국에는 이런 강요가 잘 먹힐 것입니다. 또 미국 기업에도 강요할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미국이 유럽에 러시아 천연가스 수입을 중단하라고 요구해도 먹히지 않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자 그제야 미국 요구에 따른 것과 비슷합니다. 전쟁통에 러시아 독일 간 가스관인 노르트스트림 투가 폭파되었지만 독일은 누구 소행인지 뻔히 알면서도 그저 상황을 받아들였습니다. 둘째, 중국을 고립 봉쇄한 뒤 미국 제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유로 대러 제재를 시행한 뒤 미국 셰일가스를 강매한 것과 비슷합니다. 전쟁 전 유럽의 전체 천연가스 수입량 가운데 미국 천연가스 비중은 칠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기준 십구 퍼센트로 이 점 칠 배나 올랐습니다. 반면 러시아 천연가스 비중은 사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또 유럽은 러시아 파이프라인 운송 천연가스 피엔지 구매가 어려워지자 액화 천연가스 엘엔지 수입 비중을 올렸습니다. 이를 위해 부랴부랴 엘엔지 터미널을 만들었습니다. 전쟁 전 전체 천연가스 수입량에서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던 엘엔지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 사십사 점 칠 퍼센트로 치솟았습니다. 여기서 미국산 엘엔지의 비중은 전쟁 전 이십삼 퍼센트에서 올해 하반기 기준 오십칠 퍼센트로 치솟았고 특히 독일은 구십사 퍼센트의 엘엔지를 미국에서 수입했습니다. 독일은 전쟁 직전까지만 해도 천연가스의 오십오 점 이 퍼센트, 석탄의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석유의 삼십삼 점 이 퍼센트를 러시아에서 수입했습니다. 이게 막히고 값비싼 미국산 엘엔지를 수입하면서 지난해 겨울 전기요금이 평소의 열 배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국은 중국 대만 전쟁을 이유로 중국을 고립 봉쇄해 값싼 중국 제품 대신 값비싼 미국 제품을 사도록 강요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중국 화웨이를 들 수 있습니다. 화웨이가 파이브지 통신기기 선두주자로 떠오르자 미국이 보안 문제를 제기하며 퇴출을 압박해 유럽 나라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화웨이 통신 장비를 퇴출하고 대신 값비싼 미국 통신 장비로 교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독일도 화웨이 통신 장비를 퇴출하기로 했는데 지난 시월 말 보도에 따르면 통신 장비 교체에 드는 비용이 이십억 유로, 약 삼조 삼천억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셋째, 중국 고립 봉쇄를 핑계로 미국의 물가 상승 문제를 희석할 수 있습니다.
유럽인들이 물가 폭등으로 고통을 겪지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논리로 참는 것처럼 트럼프 정부도 물가 인상은 중국 대만 전쟁 때문이다는 논리로 국민의 비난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넷째, 티에스엠씨를 비롯한 대만 반도체 공장이 폭파되면 미국 반도체 공장이 횡재를 합니다. 티에스엠씨는 세계 반도체 파운드리 위탁 생산 시장에서 칠십 퍼센트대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자랑합니다. 이런 기업이 망하면 세계 사 위인 미국의 글로벌 파운드리나 새로 파운드리 사업에 투자하는 인텔 등이 그 자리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은 반도체 산업을 부흥시키려고 애쓰고 있기 때문에 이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미국 블룸버그 통신은 바이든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미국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해 티에스엠씨 점령을 시도하는 최악의 경우 반도체 인력들을 철수시키는 방안도 검토 중이며 티에스엠씨 공장을 중국에 넘겨주기보다는 차라리 파괴하는 일명 초토화 전략 주장까지 나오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걸 보면 티에스엠씨는 전쟁 발발 시 중국이 아닌 미국 미사일에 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은 티에스엠씨 공장을 공격할 이유가 없습니다. 다섯째, 아시아판 나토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전부터 동북아시아의 미국, 일본, 한국, 필리핀, 호주 등을 축으로 하는 아시아판 나토를 구축해 중국과 맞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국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여서 진척이 더딥니다. 한국은 아시아판 나토를 만들면 일본 밑으로 들어가야 하는 데다가 중국과 대립해야 함으로 꺼렸습니다. 한국 처지에서 중국과 대립하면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먼저 공격당할 수 있고 경제적으로도 치명타를 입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전쟁이 발발하면 더 재고할 것도 없이 동참하게 됩니다. 이처럼 중국 대만 전쟁이 발발하면 여러 면에서 미국은 큰 이익을 봅니다. 물론 대만을 잃으면 중국 포위망에 구멍이 생기고 전 세계적으로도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우크라이나에 이어 대만도 버렸다라는 인식이 퍼지겠지만 이 정도는 감내해야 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미국 처지가 다급합니다. 애초에 대만은 미국에 있어 중국 견제 외에 의미가 없는 지역입니다. 미국의 반중 정책을 위해 장렬히 희생하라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일 것입니다. 미국을 위해 동맹국을 희생시키는 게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마가 사상입니다. 북한이 변수. 미국의 중국 대만 전쟁 구상에서 가장 큰 변수는 북한입니다. 북중 우호협력 조약에 따라 중국의 전쟁이 나면 북한은 군사적으로 자동 개입을 합니다. 마치 러시아 쿠르스크가 공격받자 북한이 파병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미국이 직접 참전하지 않고 대만 혼자 전쟁하면 상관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처지에서 북한은 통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북한이 중국을 도와 어떤 행동에 나설지 감도 잡을 수 없습니다. 만약 북한이 미국이 흔히 하는 예방전쟁 차원에서 주한미군의 핵미사일을 날리면 대혼란이 발생합니다. 한국군과 주한미군이 괴멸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나아가 북한이 한국을 점령할 가능성마저 있습니다. 일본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의 구상은 완전히 어그러지고 전쟁에 뛰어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북한과 직접 전쟁하자니 미국 본토에 날아올 핵미사일 때문에 전쟁을 결심할 수도 없습니다. 미국으로서는 낭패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어떻게든 북한과 대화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대화 통로를 확보한 뒤 중국 대만 전쟁이 발발해도 북한이 참전하지 못하게 설득해 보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 무기로 러시아 본토를 공격해도 러시아가 미국을 공격하지 않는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와 수시로 통화하면서 조율하기 때문입니다. 북한과도 그런 관계를 만들어 놓겠다는 게 미국의 구상입니다. 한국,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은 윤석열이 북한에 도발한 것을 두고 사과하고 싶다며 저자세를 보였습니다. 국내에서 북한에 사과하자는 목소리가 전혀 없었는데 대통령이 직접 파격적인 발언을 한 것입니다. 또 남북 대화를 위해 바늘구멍이라도 뚫어야겠다는 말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면서 엄청나게 안달이 난 모습을 보입니다. 다카이치 총리도 북한과 대화 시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과 대화하기 위해 안달이 난 트럼프, 다카이치, 이재명의 눈물겨운 북한 사랑은 결국 전쟁 책동의 일환입니다. 그래서 대화가 한치도 이뤄지지 않는 것입니다.